안녕하세요, 백현범 프로입니다. 프로님들 스윙 보면 어때요? 굉장히 부드럽잖아요. 리듬도 이쁘고. 근데 나는 거리를 멀리 보내려고 하면 템포가 갑자기 뒤죽박죽 되면서 스윙의 궤도도 무너지고 정타 확률까지 떨어집니다. 자, 아마추어 입장에서 임팩트라는 걸 생각해 봤을 때는 공을 순간 세게 치는 것이다, 강하게 치는 것이다. 근데 프로님들은 그러지 않아요. 그냥 임팩트는 지나가는 과정일 뿐이다. 중요한 건 임팩트만 봤을 때는 절대 팔로만 해서는 거리를 못 보내요. 하체 리드 안에서 공을 쳐줬을 때 아주 효율적이고 멋진 비거리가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부터 여러분들이 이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우리가 하체 리드하면서 공을 칠 수 있는 아주 간단한 훈련이에요. 첫 번째 체중 이동, 두 번째 하체 리드, 그 다음 마지막 손목의 릴리즈 포인트입니다. 자, 이 세 가지를 한 번에 탁 잡을 수 있는 운동 능력 키우는 훈련 한 가지 알려드리겠습니다. 클럽 그립 끝이 오른쪽으로 가벼운 쪽이 갑니다. 그 상태에서 많이 숙이세요. 네, 그냥 진짜 많이 숙여서 거의 90도 인사하는 정도로 이렇게 일단은 움직입니다. 숙임 상태를 자꾸 유지하면서 움직이는 거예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그립 끝이 공을, 가상의 공을 친다 라는 느낌으로 훈련을 할 거예요. 고관절을 완전히 접어주고 움직이는 연습을 해야 돼요. 어렵지 않죠? 아마 숙여져 있는 게 조금 힘들 수 있어요. 많이 숙여요. 그리고 천천히 리듬을 타요. 하나, 둘. 근데 이게 바로 체중 이동인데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아마 이럴 거예요. 머리 고정을 끝까지 하면서 하니까 안 될 겁니다. 우리 몸의 중심은 머리가 아니에요. 코어로 잡아주는 거기 때문에 이렇게 움직이면서 머리는 살짝 따라다녀도 괜찮아요. 움직이다가 한번 빵 치는 거죠. 둘, 셋, 넷, 다섯. 이때 어떻게 돼 있죠? 제 일단 왼쪽 발은 다 펴져 있습니다. 그쵸? 그리고 이 그립 끝이 가상의 공을 치고 끝나요. 그 말뜻이 뭐냐면요, 또 이렇게 밀고 나가는 분들이 있을 거예요. 이렇게 밀고 나가거나 좀 주저앉거나, 그러니까 이런 분들은 또 비거리를 못 내는 거죠. 그동안 이렇게 좀 밀고 나갔던 거죠. 팔을 쭉 핀다거나. 이때 한 가지 생각을 좀 해주시면, 우리가 가속 페달을 밟을 때 빵 하고 밟지 않죠. 가속 페달을 천천히 밟아주면은 알아서 속도가 올라갑니다. 그죠? 그런 느낌으로 가속 페달을 살짝 밟아주는 그런 느낌으로 임팩트 때 충격을 주는 겁니다. 어떻게?
가상의 공을 그냥 치자. 그러면 아마 내 왼쪽 골반이 안 열리고는 오히려 더 불편할 거예요. 제가 좀 더 디테일하게 보여드리면 숙여져 있어요. 그리고 공을 치는데 왼쪽이 비껴지지 않고 그냥 팔로만 친다? 이러면 들어오지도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체중 흐름 먼저 느끼시고 그 다음에 그립 끝으로 공을 빵빵 치는 거예요. 그러면 내 왼쪽이 숙여져 있는 상태 유지하면서 약간 나선형으로 확실하게 비껴져 나가는 걸 인지할 수가 있죠. 이런 식으로 몸의 운동 능력을 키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아까 세 가지 중에 체중 이동과 하체 리드, 이 두 가지를 한 번에 엮는 연습 방법이 됩니다. 둘, 운동 능력을 키우세요. 계속 치는 거예요. 그립 끝으로 가상의 공을. 그러면 아마 내 왼쪽이 이제 일을 하고 있을 겁니다. 팔로만 치셨던 분들은 아마 이쪽 근육에 대한 부분을 안 썼기 때문에 좀 뻐근함이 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더 해주셔야 돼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연습을 하면, 아, 골프라는 회전이 수평 회전이 아니고 약간 이렇게 나선형 회전이구나, 비껴져야 되는구나 라고 또 인지가 될 겁니다. 자, 이렇게 운동 능력을 충분히 키워놨으면 그 자체로도 우리 몸이 일을 해줄 거예요. 네, 체중이 들어가고 그 다음 하체가 리드가 돼서 헤드가 딸려와서 맞는 이 delay hit에 대해서 이해를 할 수 있어요. 그래서 힘은 체중 이동에서부터 시작이 되는 거지 회전으로부터 시작이 되는 게 아니에요. 체중 이동이 먼저 1번. 그래서 아까 이렇게 하고 숙임 상태 유지하면서 천천히 하면서 이렇게 약간 U자 형식을 만들어 주는 거죠. 오른쪽, 왼쪽 할 때 이미 체중이 눌리면서 또 올라가는 거예요. 그래서 체중 이동이 1번이다. 힘으로만 봤을 때. 그럼 우리가 이제 마지막 이 릴리스를 잘 이해하려면 그냥 또 팔의 문제로만 보면 안 돼요. 이 릴리스도 결과적인 건 누군가에 의해서 만들어지는 것이라고 생각해야 되는데, 그러면 누구예요? 체중이 1번이었어요. 그 다음에 이 꼬여진 꼬임이 풀리는 이 하체 리드, 이게 2번입니다. 이게 잘 돼야 또 릴리스를 잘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런데 아마추어 골퍼분들이 하체 리드하면 실수하는 게 대부분 그냥 돌리는 것 쪽으로, 이쪽으로 생각하기 때문에 또 여기서 정타가 안 나오고 미스샷이 나오죠. 그래서 정확하게 체중 이동이 되면서 몸은 숙여져 있지만 하체가 빠져나갈 수 있게 따로 훈련을 한 가지 더 해보면요. 클럽을 이렇게 잡으시고 하체만 움직여 보는 거예요. 하체만 움직이는데 이제는 그냥 돌리면서가 아니고요. 자, 살짝 앉았다가 올라가면서 살짝 하체만 왼쪽을 보게 해보세요. 그러면 우리 상체는 나가지 않고 하체가 살짝 대각선 위쪽으로 나선형으로 빠져 올라가는 운동 능력이 또 좋아질 겁니다.
네, 이런 식으로. 그렇게 해서 지금 7번 아이언입니다. 저도 물론 165에서 170까지만 치지만 이걸로도 더 보낼 수도 있는 거예요. 자, 조금 더 top에서 한번 여유를 주면 내 체중이 더 많이 지면을 밟고 있다는 느낌이 들어요. 릴리즈라는 거는 결과적으로 내려주는 거예요. 내려주는 거. 내려주니까 펴진 거예요. 릴리즈는 내려줘야 돼요. 각을 유지하지 말고요. 돌리지 말고요. 이 헤드 무게를 아래로 내려주세요. 자, 그래서 이 릴리즈를 여러분들이 잘하고 싶으면 손목이 유연해야 되잖아요. 자, 이 릴리즈에 관련된 드릴 하나 여러분들 요 간단한 거 한번 따라 해볼게요. 헤드로 팔자를 그리는 겁니다. 팔자를. 이렇게 팔자죠. 그렇죠? 어쨌든 우리가 비거리를 내려면 있죠. 이런 팔자는 안 좋아요. 인사이드에 와서 아웃사이드로 오는 팔자는 거리가 안 나요. 아웃사이드에서 인사이드에서 오는 이 팔자를 그려야 빵 하고 거리가 나는 건데, 아마 이게 잘 안 되시는 분들은 이렇게 손으로 팔자를 그리고 있을 거예요. <laughs> 이거는 헤드가 아니잖아요. 정말 헤드로. 그러면 정면에서 보면은 체중 흐름도 들어오면서 손이 몸 안에서만 놀죠. 몸 안에서만. 탕. 어때요? 돌리는 게 아니죠. 돌리는 게 아닙니다. 릴리즈는 그냥 이렇게 지나가는 과정 안에 탁 딸려와서 내려가니까 공이 맞은 거예요. 자, 그런 이미지로 손목을 좀 풀어주시고, 아, 임팩트는 지나간다. 하체 리드. 자, 이렇게 오늘 세 가지를 알려드렸는데, 비거리는 하체 리드에서 와요. 그 하체 리드 안에서도 체중이 1번, 그 다음 하체 리드가 2번, 그로 인해서 헤드 스피드가 증폭되는 이 손목 릴리즈까지, 이렇게 세 가지를 잘 파악하시고 꾸준히 연습해 보세요.